안녕하세요. 한헤어티비의 김한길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배운 내용 간단하게 체크해보면 어, 차가운 계열 색상에서 일치성이 있는지 없는지 어, 배웠고요. 따뜻한 계열 색상에서 어떤 반사빛이 일치성이 있고 없는지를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치성이 없을 때 지우기나 shampoo bleach를 통해서 반사빛을 없애야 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컬러 상담 순서에 대해 공부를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컬러 상담을 매끄럽게 잘 하셔야 손님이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보이는데요. 컬러의 우선순위는 저는 컬러 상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버진 헤어와 뿌리 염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버진 헤어란 염색이 한 번도 안 된 자연 모발을 말합니다. 버진 헤어는 자연 모발과 어, 같은 말입니다. 버진 헤어 읽는 방법은 모발 안쪽에 있는 머리를 읽는 게 더 정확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손님이 방문을 했을 때 해야 될 일은 자연 모발, 다시 말해서 손님이 가지고 있는 버진 헤어를 잘 읽어내느냐에 따라서 염색 결과가 좌우되는데요. 처음에 오 센티미터 이상 버진 헤어를 가지고 온 손님을 원터치로 바르게 되면 결과가 두피 쪽은 밝게 그리고 끝쪽은 어둡게 나올 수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애벌 염색이라는 염색을 하셔야 합니다. 어, 우리가 고깃집에 가면 생선이나 고기를 먼저 초벌을 구이를 하고 나중에 한 번 더 어, 구워주는 곳이 많죠. 고기를 타지 않고 더 맛있게 잘 굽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어, 염색도 같은 방법으로 어, 잘 나오지 않는 염색 파트를 잘 나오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애벌 염색과 같은 방법을 어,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 센티미터 이상 모발, 즉 모발 끝부분이나 중간 부분을 애벌 염색을 한 뒤에 염색을 하셔야 얼룩 없이 염색이 고르게 나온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애벌 염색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인, 방법입니다. 어, 산화제를 이십 볼륨이나 또는 삼십 볼륨을 처음부터 끝까지 헤어에 산화제만 어, 바른 뒤에 어, 드라이어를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말리신 후에 시간차 없이 바로 원하는 컬러를 바르고 어, 삼십오 분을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원하는 염색약을 어, 예를 들어서 육 점 사오를 원한다면 육 점 사오를 산화제 이십 볼륨을 이용해서 먼저 일 번 오 센티미터 부분에서 어, 도포를 하신 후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를 자연 방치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육 점 사오라는 색을 새로 타셔야, 타셔서 도포를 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건 남은 약이 아닌 새로운 약을 타서 이 번 삼 센티미터와 일 번 오 센티미터를 처음부터 끝까지 바르면 됩니다. 이때 processing, processing time은 다시 삼십오 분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번 오 센티미터 부분은 총 타임이 오십 분 정도 되고요. 이 번 삼 센티미터 뿌리 부분은 총 타임이 어, 삼십오 분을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애벌 염색을 하시면 염색 결과가 얼룩 없이 고르게 나옵니다. 이 방법은 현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뿌리 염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뿌리 염색은 보통 일 센티미터나 삼 센티미터 사이에 있는 길이로 자라난 부분에 같은 색으로 맞추어 줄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뿌리 염색은 두피에 가까이에 자라난 머리를 한 달이나 두 달 사이에 같은 컬러로 연결해주는 작업인데요. 두피 가까이에 자라난 뭐, 머리이기 때문에 두피의 열로 인해서 색상이 잘 나오는 편입니다. 다만 삼 센티미터 이상의 뿌리 염색은 애벌 염색, 즉 어, 초벌 염색이 필요합니다. 현장에서는 뿌리 염색을 regrowth, roots, 어, 그 다음에 리터치라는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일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뿌리 길이 염색은 원하는 컬러를 도포하신 후에 삼십오 분 후에 shampoo를 하시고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삼십오 분 전인 중간에 색이 나왔다고 미리 shampoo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이땐 완전하게 컬러가 형성이 안 돼서 탈색이 빨리 된다는 거, 어, 잊지 마시고 정확한 시간을 지켜주시면서 뿌리 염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밝은 색상 뿌리 염색은 손님들께 꼭 이에서 삼 센티미터 이하 정도가 되었을 때 재방문을 권유하시는 게 좋다고 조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애벌 염색과 뿌리 염색에 대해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제 배운 애벌 염색을 이용하셔서 색이 고르게 잘 나오는 경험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저희들이 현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염색 결과 색상과 백모 염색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